안녕하세요. 이번에도 여러분의 마음에 따뜻한 위로를 드릴 스토리를 들고 찾아왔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오십구 세 은퇴한 화산연구원이 피지분화섬에서 화산 폭발 위기를 함께 극복하며 다섯 명의 현지 여성들과 새로운 가족을 이루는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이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곽정구는 오십구 세의 나이로 화산연구소에서 정년퇴직했다. 삼십 년 넘게 화산 활동을 연구하며 전 세계 화산지대를 다녔다. 그동안 결혼은 뒷전이었다. 처음엔 일이 바빠서, 나중엔 나이가 많아서 결혼 기회를 놓쳤다. 가끔 외로움이 밀려올 때면 일에 더 몰두했다. 이제 뭘 하고 살지? 퇴직금을 받고 서울 변두리 아파트로 돌아온 정구는 텅 빈 집을 바라봤다. 부모님은 일찍 돌아가셨고 형제들과도 명절에만 연락하는 사이였다. 매일 아침 기상과 동시에 출근하던 습관이 사라지니 하루가 무척 길게 느껴졌다. 퇴직 한 달 후 정구는 동료들과의 저녁 자리에서 우연히 기회를 얻었다. 정구 선배, 피지에 가보신 적 있나요? 거기 타베우니 근처에 화산 활동이 활발한 작은 섬이 있어요. 아직 제대로 연구된 적 없는데 현지에서 연구자를 찾고 있대요. 그 말에 정구의 눈이 반짝였다. 평생 화산만 연구해온 그에게 이보다 좋은 제안은 없었다. 취미로 시작한 연구라면 퇴직 후 시간 활용에도 딱이었다. 일주일 후 정구는 피지행 비행기에 올랐다. 나오아투 섬, 현지인들은 이 섬을 불의 섬이라고 불렀다. 이십 년 전까지만 해도 간헐적인 분화 활동이 있었지만 최근에는 조용했다고 했다. 섬에는 약 이백 명의 주민이 살고 있었다. 수부바 공항에 도착한 정구는 당일로 작은 어선을 타고 나오아투로 향했다. 배 위에서 바라본 섬은 푸른 정글 속에 솟아오른 원뿔 모양의 화산이 인상적이었다. 전에는 화산이 잘 분화해서 관광객들이 많이 왔지만 요즘은 조용해서 찾는 사람이 없어요. 배를 운전하던 현지인 사마가 말했다. 섬에 도착하자 원주민 대여섯 명이 정구를 반갑게 맞이했다. 대부분은 노인과 여성들이었다. 마을 이장인 투이비티는 영어를 조금 할 줄 알았다. 선생님, 우리 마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정구는 마을 한쪽에 준비된 작은 오두막으로 안내받았다. 숙소는 생각보다 깨끗했다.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창문이 있고 간단한 침대와 책상이 갖춰져 있었다. 화산 연구하러 오셨다고 들었어요. 우리 섬에서 편하게 지내세요. 이튿날부터 정구는 본격적으로 화산 연구를 시작했다.
화산 주변의 암석을 채취하고 열감지 장비로 지열을 측정했다. 오랜만에 현장 연구를 하니 젊은 시절로 돌아간 느낌이었다. 일주일쯤 지났을 때 마을에서 영어를 유창하게 하는 젊은 여성 라이사와 친해졌다. 나우아투 출신이지만 피지 수도에서 대학을 나왔다는 그녀는 삼십삼 세로 남편과 사별한 후 두 아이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왔다. 선생님은 왜 결혼 안 하셨어요? 한국 남자들은 보통 일찍 결혼하잖아요. 어느 날 저녁 라이사가 물었다. 정구는 일에 너무 몰두해 결혼 시기를 놓쳤다고 솔직하게 대답했다. 지금은 후회해요. 집에 돌아갈 때 반겨주는 사람이 없어서 외롭거든요. 연구를 위해 화산 정상에 가까이 올라갈 때면 라이사가 종종 통역과 안내를 맡았다. 그녀 외에도 마을의 여성들이 정구에게 관심을 보였다. 사십 대 중반의 메레는 요리 솜씨가 좋아 종종 정구에게 음식을 가져다 주었다. 삼십오 세의 베타는 약초에 대한 지식이 풍부해 정구의 발진이나 벌레 물린 데를 치료해 주었다. 이십팔 세의 타샤는 장난기 많고 활달한 성격으로 마을 분위기를 밝게 만들었다. 사십오 세의 비니는 조용하지만 지혜로운 여성으로 마을의 역사와 전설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다. 정구는 그들과 대화하며 이 섬의 문화와 역사에 빠져들었다. 특히 화산과 관련된 현지 전통의식이 흥미로웠다. 화산을 신성하게 여기며 분화 활동을 통해 신의 뜻을 읽는 의식이었다. 우리 조상들은 화산의 상태를 보고 미래를 예측했어요. 특히 이 화산은 분노하면 큰 재앙을, 조용히 연기만 내뿜으면 풍요를 가져온다고 믿었죠. 연구를 시작한 지 한 달쯤 되던 날, 정구는 평소보다 더 깊이 화산 내부를 탐사하기로 했다. 열감지 장비가 이상 징후를 감지했기 때문이다. 이상하네. 갑자기 지열이 많이 올라갔어. 마을로 돌아온 정구는 즉시 투이비티를 찾았다. 이장님, 화산이 활동 징후를 보이고 있어요. 주민들을 대피시키는 게 좋겠습니다. 하지만 투이비티는 걱정하지 말라며 손을 저었다. 이런 일은 종종 있어요. 며칠 지나면 괜찮아질 겁니다. 정구는 고민했다. 화산 활동은 예측하기 어려웠다. 혹시 모를 일을 대비해 투이비티와 함께 대피 계획을 세웠다. 하지만 섬이 작고 외딴 곳이라 대규모 대피는 쉽지 않았다. 이틀 후 정구의 우려가 현실이 됐다. 새벽녘 땅이 심하게 흔들렸다. 화산이 분화를 시작한 것이다. 정구는 급히 옷을 챙겨 입고 밖으로 뛰쳐나갔다. 하늘은 붉게 물들어 있었다.
화산에서는 연기와 함께 작은 화산재가 쏟아져 나왔다. 모두 해변으로 대피하세요. 정부의 외침에 주민들이 하나둘 집 밖으로 나왔다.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정부는 투이비티와 함께 대피를 지휘했다. 주민들은 대부분 침착하게 움직였지만 노인과 어린아이들은 겁에 질려 있었다. 보트로 대피해야 해요. 라이사가 소리쳤다. 하지만 강한 바람과 높은 파도 때문에 보트는 출항할 수 없었다. 게다가 작은 어선 몇 척으로는 모든 주민을 태울 수 없었다. 일단 해변 북쪽으로 가요. 화산 반대편이라 더 안전할 거예요. 정부의 지시대로 모두가 북쪽 해변으로 이동했다. 당장의 위험은 피했지만 화산재가 계속 쏟아지고 있었다. 때때로 작은 폭발음과 함께 암석이 튀어나와 주변에 떨어졌다. 정부는 전문가로서 상황을 냉정하게 판단했다. 다행히 대규모 분화는 아니었지만 며칠간 이 상태가 지속될 것으로 보였다. 그는 라이사와 투이비티에게 무전기로 본토의 도움을 요청하게 했다. 하지만 화산재 때문인지 통신이 되지 않았다. 이대로 며칠을 버텨야 할지도 모릅니다. 물과 식량을 확보해야 해요. 정부의 말에 마을 사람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라이사, 메레, 베타, 타시아, 비니 다섯 여성이 특히 적극적으로 나섰다. 그들은 식량과 식수를 모으고 임시 거처를 만들었다. 메레는 손재주가 좋아 야자수 잎으로 간이 텐트를 만들었다. 베타는 약초를 모아 연기에 노출된 사람들의 호흡기 치료를 도왔다. 정구도 발벗고 나섰다. 화산 전문가로서 계속 상황을 모니터링하면서 주민들에게 안전한 지역을 알려주었다. 또한 그의 배낭에 있던 위성전화로 피지 본토에 도움을 요청했다. 그러나 악천후로 인해 구조선이 바로 올 수 없다는 답변을 받았다. 최소 삼 일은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 투이비티에게 상황을 전하자 그는 한숨을 내쉬었다. 하지만 주민들은 놀랍도록 침착했다. 그들은 예전에도 이런 일을 겪어본 듯했다. 정부는 임시 캠프에서 라이사와 다른 여성들과 함께 지냈다. 좁은 공간에서 함께 생활하다 보니 더 가까워질 수밖에 없었다. 특히 정부가 본토의 도움을 요청하고 화산 상태를 정확히 예측해 안전한 대피로를 알려준 것에 모두가 감사해했다. 선생님 덕분에 우리가 살았어요. 어떻게 감사드려야 할지. 라이사가 진심 어린 눈빛으로 말했다. 정구는 쑥스러워하며 고개를 저었다. 전 그저 제가 아는 것을 했을 뿐이에요. 여러분이 침착하게 대처해서 다행이죠. 둘째 날 밤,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화산재를 머금은 빗물이 산성을 띠어 피부에 닿으면 따끔거렸다.
텐트 안으로 빗물이 새어들어와 모두가 한쪽으로 몰려 앉았다. 추워요. 타샤가 떨며 말했다. 정구는 자신의 재킷을 벗어 그녀에게 건넸다. 좁은 공간에서 다섯 여성과 정구는 서로의 체온으로 추위를 견뎠다. 그날 밤 라이사가 정구에게 기대어 잠들었다. 정구는 오랜만에 느끼는 따스한 온기에 마음이 편안해졌다. 셋째 날, 화산 활동이 잦아들기 시작했다. 하지만 여전히 바다는 거칠었고 구조선은 오지 않았다. 식량이 부족해지기 시작했다. 정구는 자신의 비상식량을 꺼내 모두와 나눴다. 선생님은 정말 따뜻한 분이세요. 메레가 감동한 표정으로 말했다. 그녀의 말에 다른 여성들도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 마을에 오신 건 정말 행운이에요. 베타가 말했다. 정구는 처음으로 자신이 이 공동체의 일원이 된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 한국에서는 늘 혼자였지만 여기서는 모두가 그를 필요로 했다. 넷째 날 아침, 바다가 잔잔해졌다. 화산 활동도 거의 멈췄다. 투이비티가 마을로 돌아가 보자고 제안했다. 일행은 조심스럽게 마을로 돌아갔다. 다행히 화산재가 많이 쌓였지만 집들은 대부분 무사했다. 그날 저녁 주민들은 작은 축제를 열었다. 화산의 분노가 가라앉은 것을 기념하는 전통 의식이었다. 모닥불 주위에 모여 노래하고 춤추며 음식을 나눠 먹었다. 정구도 그들 속에 함께했다. 축제가 무르익을 무렵 라이사가 정구에게 다가왔다. 선생님, 우리 해변 쪽으로 잠시 걸어볼까요? 둘은 어두운 해변을 걸었다. 달빛이 바다 위로 긴 길을 만들어냈다. 한국에 돌아가실 계획이신가요? 라이사가 물었다. 정구는 잠시 생각했다. 사실 분화 이후에도 연구할 것이 더 많아졌다. 당분간은 더 연구해야 할 것 같아요. 화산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관찰하고 싶어요. 라이사의 표정이 밝아졌다. 다행이에요. 우리도 선생님이 계셨으면 좋겠어요. 정구는 라이사의 진심 어린 말에 가슴이 따뜻해졌다. 그녀의 눈에는 단순한 호의 이상의 감정이 담겨 있었다. 그날 밤 이후 정구와 라이사는 더 가까워졌다. 라이사는 종종 그의 연구를 도왔고 두 사람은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다. 라이사의 아이들도 정구를 잘 따랐다. 한편 다른 여성들도 정구에게 특별한 감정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메레는 매일 아침 정구의 오두막에 아침 식사를 가져다 주었다. 베타는 그의 건강을 세심하게 챙겼다. 타샤는 섬의 아름다운 곳으로 정구를 안내했다. 비니는 저녁마다 그와 함께 별을 보며 이야기를 나눴다. 우리 문화에서는 나이 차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서로 존중하고 사랑한다면 그것으로 충분해요. 비니가 어느 날 말했다. 정구는 그 말에 깊은 생각에 잠겼다. 한국에서라면 상상도 못할 일이었다. 하지만 이곳에서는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느껴졌다. 분화 이후 한 달이 지나자 정구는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했다. 한국으로 돌아갈지 아니면 이곳에 더 머물지. 선생님. 라이사가 그의 오두막을 찾아왔다. 그녀의 표정이 진지했다. 우리 마을에 정착하시면 어떨까요? 선생님은 이미 우리의 가족이나 다름없어요. 정구는 놀랐다. 하지만 그 제안이 싫지 않았다. 한국에서의 삶은 외롭고 공허했다. 여기서는 모두가 그를 필요로 했다. 그건 생각해 볼게요. 며칠 후 투이비티가 정구를 불렀다. 마을 회의가 있다고 했다. 회의장에 들어서자 모든 주민이 그를 반갑게 맞이했다. 곽 선생님, 우리는 회의를 통해 결정했습니다. 선생님을 우리 마을의 연구일원으로 받아들이고 싶습니다. 투이비티가 말했다. 놀란 정구에게 그는 계속 말을 이었다. 선생님은 화산 위기 때 우리를 구해주셨고 계속해서 화산을 연구해 우리 마을을 안전하게 지켜주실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선생님을 존경하고 신뢰합니다. 정구는 깊은 감동을 느꼈다. 평생 일만 하며 살았는데 이제 와서 진정한 가족과 공동체를 찾게 될 줄은 몰랐다. 감사합니다. 저도 여러분과 함께 살고 싶습니다. 정구의 대답에 모두가 기뻐했다. 특히 라이사, 메레, 베타, 타샤, 비니 다섯 여성의 얼굴에는 특별한 기쁨이 어려 있었다. 회의가 끝난 후 라이사가 정구에게 한 가지 더 제안했다. 우리 문화에는 한 남자가 여러 여성과 가족을 이루는 전통이 있어요. 물론 요즘은 거의 사라졌지만 특별한 상황에서는 아직도 인정되곤 해요. 정구는 놀랐다. 라이사의 말은 그와 다섯 여성이 함께 가족을 이룰 수 있다는 의미였다. 그건 가능한 일인가요? 우리 마을은 고립되어 있고 젊은 남성들은 대부분 본토로 떠났어요. 저희 다섯은 모두 혼자예요. 라이사는 남편을 잃었고 저희 넷은 짝을 찾지 못했죠. 선생님이 우리의 배우자가 되어주시면 우리는 모두 행복한 가족이 될 수 있어요. 메레가 부끄러운 듯 말했다. 정구는 말문이 막혔다. 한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다. 하지만 이곳은 다른 문화, 다른 세계였다.
그날 밤 정구는 깊은 고민에 빠졌다. 오십구 세의 나이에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다는 것, 그것도 다섯 여성과 함께. 그러나 한국으로 돌아간다면 그를 기다리는 건 텅 빈 아파트와 외로움뿐이었다. 모험을 해보자. 정구는 결심했다. 다음 날 그는 라이사와 다른 여성들에게 자신의 결정을 알렸다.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어요. 제게 새로운 가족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소식은 마을 전체에 퍼졌다. 모두가 축하해 주었다. 투이비티는 정구와 다섯 여성을 위한 특별한 결혼식을 준비했다. 마을의 전통에 따라 그들은 모닥불 주위에서 서약을 나누었다. 이제 우리는 하나의 가족입니다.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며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정구의 서약에 다섯 여성도 하나씩 자신의 서약을 했다. 마을 사람들은 춤과 노래로 새 가족의 탄생을 축하했다. 결혼 후 정구는 다섯 여성과 함께 새 집에서 살기 시작했다. 마을 사람들이 모두 도와 그들을 위한 큰 집을 지어주었다. 집에는 넓은 거실과 각자의 방이 있었다. 정구는 처음으로 진정한 가정의 따뜻함을 느꼈다. 화산 연구는 계속되었다. 정구는 자신의 연구 결과를 피지 정부에 보고했고 그의 연구 덕분에 나우아투의 화산 활동 예측이 가능해졌다. 정부는 그에게 감사의 표시로 피지 시민권을 제안했다. 이제 정말 이곳의 일원이 되었네요. 라이사가 기뻐했다. 그녀는 정구의 첫 번째 아내로서 집안일을 총괄했다. 메레는 요리를, 베타는 건강관리를, 타샤는 집정원 가꾸기를, 비니는 아이들 교육을 담당했다. 정구는 자신의 전문 지식으로 마을의 안전을 책임졌다. 결혼 삼 개월 후 타샤가 새 가족의 소식을 전했다. 이십팔 세인 그녀는 가장 젊었다. 정구는 처음에 놀랐지만 곧 기쁨이 밀려왔다. 평생 자식을 가질 기회가 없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아버지가 된다니, 아빠가 된다니 믿기지 않아요. 행복합니다. 정구의 진심 어린 말에 타샤는 눈물을 흘렸다. 다른 여성들도 진심으로 축하했다. 타샤의 소식이 알려진 지 이 주 후 라이사도 기쁜 소식을 전했다. 시간이 더 흐르자 베타도 소식을 전했다. 그리고 놀랍게도 메레와 비니도 증상을 보이기 시작했다. 다섯 여성 모두 새 생명의 기적이 깃든 것이다. 이건 정말 기적이에요. 선생님의 아이들로 우리 마을이 다시 활기를 찾게 될 거예요. 투이비티가 감격스러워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소식을 듣고 또 한 번 축제를 열었다. 정구는 인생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많은 축복을 받는다고 느꼈다. 우리 아이들이 태어나면 이 섬은 정말 행복한 곳이 될 거예요. 라이사가 말했다. 정구도 그 말에 깊이 공감했다.
한국에 남았다면 결코 경험하지 못했을 행복이었다. 다섯 여성을 위해 정구는 더욱 열심히 일했다. 화산 연구와 함께 마을의 인프라 개선에도 힘썼다. 본토에서 태양광 패널을 가져와 전기를 공급했고 깨끗한 물을 확보하기 위한 시스템도 구축했다. 정구 씨는 정말 우리 마을의 영웅이에요. 주민들이 입을 모아 말했다. 정구는 쑥스러웠지만 그들의 말이 싫지 않았다. 평생 인정받지 못했던 그에게 이곳에서의 삶은 매일이 감사의 연속이었다. 여섯 달이 지나자 타샤의 배가 눈에 띄게 불러왔다. 그녀는 매일 정구에게 배를 만져보라며 졸랐다. 아이가 발로 차는 것을 느낄 때면 정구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동을 느꼈다. 우리 아이가 아빠를 알아보나 봐요. 타샤가 웃으며 말했다. 정구는 인생에서 처음으로 완전한 행복을 느꼈다. 그는 다섯 여성 모두에게 깊은 사랑을 느꼈고 그들과 함께하는 매 순간이 소중했다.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진 않으세요? 어느 날 밤 비니가 물었다. 정구는 고개를 저었다. 이제 여기가 제 집이에요. 여러분과 태어날 아이들이 제 가족이고요. 한국에는 돌아갈 이유가 없어요. 그의 말에 비니는 안도했다. 그녀는 오십구 세의 남편이 언젠가 그들을 두고 한국으로 돌아갈까 봐 두려워했던 것이다. 우리는 절대 헤어지지 않을 거예요. 약속해요. 정구의 진심 어린 약속에 비니는 그를 꼭 안았다. 그 순간 정구는 자신의 인생이 완벽하게 바뀌었음을 실감했다. 외롭고 공허했던 서울의 아파트에서 벗어나 이제 그는 다섯 명의 아내와 곧 태어날 다섯 명의 아이들과 함께하는 행복한 가장이 되었다. 타샤의 출산 예정일이 다가오자 정구는 본토에서 의사를 불러왔다. 섬에는 제대로 된 의료시설이 없었기 때문이다. 의사는 일주일간 섬에 머물며 타샤의 상태를 확인했다. 아기와 산모 모두 건강합니다. 걱정 마세요. 의사의 말에 정구는 안심했다. 그는 타샤의 출산을 위해 모든 준비를 마쳤다. 깨끗한 물, 소독된 도구, 필요한 약품까지. 예정일보다 삼 일 빠른 어느 새벽, 타샤가 진통을 호소했다. 정구와 라이사가 그녀를 부축해 의사가 머무는 오두막으로 데려갔다. 여섯 시간의 진통 끝에 건강한 남자아이가 태어났다. 우리 아들이에요. 타샤는 지친 표정이었지만 그녀의 눈에는 형언할 수 없는 기쁨이 어려 있었다. 정구는 아기를 품에 안았다. 그 작은 생명체가 자신의 핏줄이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아이의 탄생 소식은 마을 전체에 퍼졌다. 주민들은 모두 축하하러 왔다.
그들에게 이 아이는 단순한 출산이 아니라 마을의 새로운 희망이었다. 시간이 흐르며 라이사도 베타, 메레, 비니도 차례로 출산했다. 베타는 쌍둥이 남매를, 메레는 딸을, 비니는 아들을 낳았다. 정구의 가족은 순식간에 대가족이 되었다. 우리 집이 마을에서 가장 크고 시끄러운 집이 되었네요. 정구가 웃으며 말했다. 다섯 여성은 모두 행복한 표정이었다. 그들은 서로를 돕고 아이들을 함께 키웠다. 라이사의 첫 두 아이도 정구를 아버지로 받아들였다. 아이들이 태어난 후 정구는 더욱 열심히 일했다. 그는 자신의 연구 결과를 책으로 출간했고 그 수익금으로 마을 학교를 세웠다. 아이들이 자라서 좋은 교육을 받길 바랐기 때문이다. 우리 아이들은 분명 훌륭하게 자랄 거예요. 아빠처럼요. 라이사가 말했다. 정구는 가슴이 따뜻해졌다. 그는 이제 진정한 가족을 가진 진정한 행복을 알게 되었다. 나우아투에서의 새로운 삶은 정구에게 제이의 인생을 선물했다. 오십구 세에 시작된 그의 새로운 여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주었다. 어디에 있든 진정한 행복을 찾는 것은 결코 늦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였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